자만일장 잔만 자만의 주요성 이스라엘의 왕 다윗의 아들 홀몬의 자만입니다. 이 글을 쓰는 것은 재와 교훈을 얻게 하고 그이로운 가르침을 깨제게 하고 훈련과 재로운 생활을 얻게 하고 외롭고 올바르고 정직한 삶을 살며 어리석은 자들에게는 사들에는 살이 분별력을 주고 젊은이에게는 체형적인 지식과 옳은 것을 깨닫는 능력을 주기 위함이다. 지혜로 사람을 듣고 한식을 더할 것이며 시각이 있는 자는 모락을 얻을 것이다. 이로써 자만과 비유 지혜자의 가르침 그리고 온묘한이들을 깨닫게 될 것이다. 유화를 체형하는 것이 지식의 시작이지만 어리석은 다들은 지혜와 교훈을 멸시한다. 아에 대한 경고. 내 아들아, 내 아버지의 교훈을 듣고 내 어, 어머니의 가르침을 맹짝하지 마라. 그것은 내 머리에 뜨 아름다운 화관이요. 내목에걸 목골이다. 어, 목내 아들아, 죄인들이 너를 유혹하더라도 따르지 마라. 저들이 이렇게 말할 것이다. 같이 가다 숨어 있다가 사람을 잡자 무조건 숨어서 죄 없는 사람을 기다리자 우리가 저들을 무덤처럼 한 채로 담켜 버리자 이렇게 떨어지는 는 저처럼 통째로 삼켜 버리자 온갖 동물+ 동물들을 쥐하여 우리 집을 약간 물로 채우자 너도 이 가운데서 제비를 뽑아라 우리 모두 한 부대씩. 나너가자자내 아들아 저들과 같이 길을 다니지 말고 저들이 있는 곳에 발도 내딛지 마라 왜냐하면 저들의 발은 범죄하라 내달리고 저들은 사람 죽이기에 재발르기 때문이다 내가 보는 앞에서 그물을 펼치는 헛수고가 아니냐 이 사람들은 결국 자기 비를 흘리려고 숨어서 기다리며 자기 생명을 해하려고 기다릴 뿐이다. 옳지 않은 방법으로 이득을 노리는 자의 결과는 다 이러하니 결국 자기 생명만의 질 뿐이다. 지혜의 말 지혜가 길거리에서 소리 짓고 광장에서 외친다. 지혜가 성병 위에서 소리 짓고 성문 어귀에서 외친다. 이러한 자리라 언제까지 일어하게 행동할 것이냐 너희는 자들아 언제까지 비웃스을 즐기겠느냐? 어리석은 자들아 언제까지 지식을 미워하겠느냐내 짐망을 듣고 너희가 회개하면 내가 내 양을 너에게 부어주고 내받들을가내 양을 받들을 너에게 깨닫게 해줄 것이다. 그러니까 그럴 때 너희는 나를 빼자겠고 내가 손을 펼쳤. 때 너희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너희는 내 조언을 무시하고 내 틈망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도 내가 대양을 만날 때에 그러므로 묶고 들어오리. 너를 덮칠 때 조용할 것이다. 양이 뽀뿐같이 너를 덮치고 재난이떠뿐같이 너에게 내심며 좌절과 근심이 너에게 다쳐올 때 그제서야 너희는 나를 부르겠지만 나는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저절이 나를 찾겠지만 나를 찾지 못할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지식을 워하고 여호와를 정의하는 것을 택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것은 너희가 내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 지망을 없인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타들은 자기가 뿌린 시의 열매를 먹고 자기 께의 결과로 베을 것이다. 이러한 자들은 제멋대로 행동하다가 죽고 어리석은 타들은 대만이 행하다가 망할 것이다. 그러나 내 말을 순종하는 바람들은 안전하게 살고 해를 걱정하지 않고 편안할 것이다. 아멘 아멘 잘했어. 네. 바이바이. 네.